아, 오늘도 어, 화성시 그 현대카센터 후배 가게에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집에를 가고 있습니다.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차 안에서 찍은 게, 몸이 뭐 작년 칠월부터 갑작스럽게 너무 아프다 보니까 뭐 다른 일을 뭐 생각을 하질 못하고 일단 몸이 나아야 되는 거에만 집중을 할 수밖에 없고, 뭐 주로 뭐 집, 병원, 집, 병원, 집, 병원, 그리고 뭐 영상이 없으면 그래도 지산카센터 채널 이름에 맞게 또 카센터에서 촬영을 해야 되니까, 또 제가 또 데리고 있었던 동생이고 그래서 화성시까지 와서 촬영을 하는데, 올 때 갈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게, 아, 내가 방송인인지 내가 정비사인지 어, 항상 좀 많은 회의감을 느낍니다. 지금 신호 대기 중이라 저 카메라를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그 제 나이 또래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 많이 그런 생각을 하고, 또 젊은 분들 삼십 대, 이십 대 분들도 뭐 미래에 대한 생각, 앞으로 대한 그 잡, 직업에 대한 생각, 그리고 가족, 나는 무엇인가, 항상 그런 걸 많이 느끼시겠지만, 저는 스무 살 때부터 뭐 삼십육 년을 자동차 정비를 했기 때문에 제가 있어야 할 곳은 카센터입니다. 카센터. 에어 임팩을 만져야 힘이 나고, 뚱땅뚱땅 망치질하고 자동차, 아픈 자동차 고쳐야 또 제가 또 힘이 나고, 그런데 어, 지금 현재로서는 제 몸을 <laughs> 고치고 있으니까 한심하죠. 답답하기도 하고. 그리고 이제 이 시대, 그리고 예전에 살았던 그 선배들, 그리고 지금 나이가 드셨지만은 그 가장으로서의 책임감, 책무, 그런 중압감, 그리고 어, 나이 드신 어머니에 대한 그런 어떤 애틋한 그런 사랑, 누구든지 다 그런 후회들을 하겠지만은, 아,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잘할걸. 저는 그걸, 그런 후회를 하기 싫어서 지금도 어머니한테 잘 하는데 아버지한테 효도를 하질 못했습니다. 그래서 바쁘다는 핑계로, 가게 일한다는 핑계로 항상 뭐 아버지가 먼저 몸이 아, 많이 아프셨었는데, 그런 후회를 빨리 깨달았기 때문에 지금 어머니에 대해서 어, 많이 좀 생각을 하죠. 지금 광명시로 가면서도 지금 이런 얘기를 혼자 스스로 되뇌이면서도, 아, 나는 언제 다시 카센터를 할 것인가, 다시 재개업을 한다면 어디서 해야 할까, 수도권에서 하자니 또 너무 비싸고 월세가 비싸고, 내 땅을 사서 하자니 또 너무 비싸고, 대출 규제도 많이 돼서 또 땅 사기도 또 어렵고, 참 그 쉬운, 아주 쉬운 단어인데 진퇴양난이죠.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후퇴도 못하고 양쪽에서 난리가 난 거죠. 양난. 그게 아마 어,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어, 가장들이 항상 느끼는 그런 인생에 대한 어떤 그 생각? 판단? 그럴 겁니다 아마. 저렇게 뭐 대형 덤프트럭이나 저렇게 버스 뭐 이렇게 직업으로 운전을 하시는 분들도 운전을 하면서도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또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직 그 유행하고 있는 괴질이 끝나지도 않았고 경기는 안 좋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떤 특정한 날짜, 시간을, 스케줄을 잡아서 병원 가는 날짜 제외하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를 가는데, 그 아마 대형병원 다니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 그 대형병원 가면 대기하는 시간이 많아요. 검사도 받아야 되고 뭐, 어, 뭐 주사도 맞고 뭐 여러 가지 뭐 또 문진도 하고 촉진도 하고, 그래서 그런 버리는 아까운 시간들, 아, 내가 여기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닌데, 그런 거죠. 한 가지 좋은 건 아주 어릴 적 제가 생각을, 어, 스스로 하고 스스로 행동을 했던 그 국민학교 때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, 중학교 때부터 자동차를 고치고 싶어 했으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 꿈을 이뤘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꿈을 자의반 타의반으로 뉴타운 재개발 때문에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 꿈을 다시 끈을 이을 겁니다. 여러분들 잘 아는 유정의 미라는 거를 아름답게 결말을 못 지었거든요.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찝찝한 거죠.
그거하고 비교를 하면 모를래나? 같을래나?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 라이브 생방송 할 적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단 이틀을 오픈을 하더라도 내가 반드시 내 살아생전에 다시 카센터를 할 거다. 할 겁니다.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다음에 지산카센터 한번 찾아가야지. 제가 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나 모르겠는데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안 가르쳐 드린다고 그랬어요. 어디다 오픈을 하는지. 괜히 유튜브라는 뭐 아니면 에스엔에스라는 거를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런 게 싫더라고요. 물론 제 장사할 때도 그랬어요. 남한테 자랑을 하질 않았어요. 자랑을. 자랑하기도 싫어했고, 이런 저는 권모술사에 뭐 능한 것도 아니고 기계치라고 그러죠. 옛날에는 기계 만지는 사람이 너무 그렇게 장사꾼스러우면 또 안 되는 거니까. 사업가는 사업가고 기술자는 기술자입니다. 그래서 사업가들은 돈을 벌어도 기술자들은 큰 돈을 못 벌어요. 저는 일하는 게 즐거웠고, 어, 사람처럼 몇백만 대 몇십만 대 같은 생산 라인에서 나왔는데도 증상이 다 틀려요. 망가지는 게. 그게 다 지금 머릿속에 있고 경험에 있으니까 그 차들을 이렇게 시운전 도로에 나와서 시운전하고 들어가서 실제 망가진 걸 확인하고 그걸 고치고 다시 또 그걸 확인하러 시운전을 나와서 아무 이상이 없었을 때 그때 아주 짜릿한 쾌감을 느끼죠. 아마 전국의 자동차 정비사들은 다 똑같이 그거 느낄 거예요. 저만 그런 게 아니라. 그래서 전국에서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숨은 고수들 정말 많습니다. 여러분들 지역에서 잘 찾아보시면 정말 많고요. 저는 그냥 자동차 정비를 오래 한 그냥 동네 평범한 그냥 카센터 아저씨입니다. 근데 다만, 어, 저를 통해서 자동차에 대한 작은 지식 같은 거, 지혜 같은 거를 얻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자동차 타는 동안 뭐 큰 이상 없이 잘 탈 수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도 지금 운전자입니다. 그죠? 운전을 할 때는 항상 사고가 나질 말아야 돼요. 정비 불량으로 인해서 사고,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? 그걸 깨달으면 되는데 사람이 저 하늘나라에 갈 수도 있는 거니까. 그죠? 그래서 차는 항상 생명을 싣고 달리는 기계이기 때문에 공기압 제가 항상 꼭 봐라. 그리고 속도 위반하지 말아라. <laughs> 속도 위반 카메라 참 많죠 요즘에. 국도나 고속도로나 항상 서행 안전운전하고.
그리고 저 같은 전국에 고민을 하는 많은 분들, 어, 잘 될 수 있다는 긍정의 생각과 마음은, 어, 앞으로 다가올, 지금 집에 제가 도착했을 때는 또 미래 아닙니까? 지금은 현재고, 지금 동생 가게 현택카센터에서 출발을 했을 땐 이미 과거가 돼버린 거란 말이에요. 그 밝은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아픈 몸도 고칠 수 있을 것이고, 제가 그렇게 사랑했던 자동차를 다시 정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, 어, 이 시간까지 아파서 너무 몸이 안 좋아서 기운이 없어서 여러분들하고 생방송도 못했어요. 사실은 두 시간 가까이 앉아서 뭐 정비 상담도 해주고 그랬는데, 어, 그 시간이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 곁에, 어, 뭐 지산 카센터라고 카센터 이름을 지을지 뭐 무슨 카센터라고 지을지는 모르겠어요, 저도. 하지만은 뭐 예전에 뭐 방송국 생활의 달인 출연해갖고 거기서도 말을 했지만, 나중에 더 나이가 들어서 제가 자동차에 대한 그런 그 인생, 삶에 대해서 어, 책을 하나 집필하고 싶다는 것도 그거는 마지막 남아있는 제 꿈입니다. 꿈 아닌 꿈은 현실에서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카센터는 그거는 제가 꿈이라고 얘기를 안 하는데 반드시 다시 할 겁니다. 그 시간이 돼서 우연찮게 어, 저는 선전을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. 소위 말하는 어디에서 뭐 하고 있다 막 이렇게 자랑은 안 할 건데, 혹시라도 아시게 되면 찾아오시면 제가 정말 따뜻한 맥심커피, 믹스커피 한 잔 대접하겠습니다. 항상 착하고 좋은 올바른 동네 형 같은, 동네 동생 같은, 동네 친구 같은 그런 사람이 돼서 항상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입니다. 이렇게 끝내야 항상 멋있는 지산카센터 지산이 되겠습니다. 그죠? <laughs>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여러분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. 제가 항상 끝말에 그러죠. 여러분들 잘 돼야 저도 잘 된다고. 여러분들이 잘 되셔야 마음이 즐거우니까 행복하니까 영상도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죠? 걱정 근심이 많으면 영상 보시겠어요? 안 보시잖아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자, 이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인사 멘트 없이 물러가겠습니다. 운전하고 있습니다. 빠이빠이.